응. 저 가자. 일로와. 가자.
미는 거예요?
어, 밀어. 자,
이거 한번 들고 이거 좀 틀어서.
해봐.
아까 한번 들었었어요.
한번 틀어서.
근데 박혀 있는데 땅바닥에?
아, 할 수 있어. 밀어. 힘이 밀면 되지. 하나, 둘, 셋. 어? 힘 안 쓰지, 니네.
힘 안 밀리는데요?
아니야, 할 수 있어.
바뀌었어요.
땅에 박혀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자, 힘을 써, 빨리.
하나, 둘, 셋.
움직인다, 움직인다. 아, 자, 하나, 둘, 셋.
힘이
아이씨.
이거 박혀 있어요, 이거.
야, 자, 들어서 일로 이렇게 아예 들자. 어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밀어.
허리 끊어지겠다.
하나, 둘, 셋.
기름 칠해야 되나?
뭐야?
어, 되게 잘 되네.
나 이거 봐. 하나, 둘, 셋.
셋. 야, 골대, 골대.